다음 여행지는 미담역입니다. 오늘 미담의 주인공을 찾아 도착한 곳은 바로 강원도의 한 시장.
뭔가 이런 거를 하나 갖다 주면은 고기를 공짜로다가 많이 후하게 준대요.
한 장이라도 나면은 고기를 600g을 준다고 합니다.
뭘지 대충 감이 갑니다.
올라가다가 우측에 이 블럭에 있어요, 바로.
시민분을 따라간 곳은 시장 안 정육점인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사장님이세요?
네.
<laughs> 도대체 뭐를 주면 고기를 공짜로 주신다는 거예요?
헌혈증을 주시면 저희가 고기 한 근을 드리고 있습니다.
헌혈증을 내면 고기를 준다고요?
저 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태백입니다. 정육점 운영을 좀 하고 있고요. 네, 요 그 헌혈증 모으는 걸로 해서 네, 그 고기 나눠주는 사장님으로 좀 됐습니다.
저렇게 나눔을 실천하신 분은 인상 자체가 달라.
그럼요, 그럼요. 예.
어서 오세요. 뭐 드릴까요? 여기 찌개거리 지금 5,000원이거든요.
예.
네네.
저 근데 헌혈증인데.
아, 그러면 헌혈증을 넣어주시면 되세요.
소문이 진실로 밝혀지는 순간인데요.
감사합니다.
저도 처음 해보는 건데 요거를 통해서도 이제 저도 오늘 그래서 또 헌혈을 한번 또 했고, 네, 네, 좀 적극적으로 좀 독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오늘 피 뽑고 오신 거예요?
네.
<laughs> 아, 진짜.
헌혈한 게 많네요, 맞아.
오늘 피 뽑았으면 초콜릿 먹었겠네.
이 헌혈이란 게 어떻게 보면 그냥 봉사활동인데 이런 거 헌혈증을 통해서 이런 이제 고기도 공짜로 얻고 하는 게 독려하는 하나의 방법이 되는 것 같습니다.
더 열심히 해서 우리 사장님한테 더 보내드릴 거예요.
또 다른 손님도 헌혈증 투입.
저 사장님 덕분에 저 주변에 헌혈의 집도 사람들이 많이 오겠는데요.
그럼요.
50장이 되면 네, 따로 모아가지고 전달을 그냥 바로 하고 있어요.
사장님의 특별한 이벤트는 어떻게 시작된 걸까요?
코로나 때문에 야외 활동을 못하고 야외 활동을 못하니까 헌혈도 못하고 네, 그렇게 얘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그 전에 제가 또 헌혈을 네, 많이 좀 했었던 경험도 있었고 네, 부족하다고 하니까 같이 좀 동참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네, 고기를 좀 나눔을 하자 그렇게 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헌혈하러 갔을 때 그 코로나가 좀 심했을 때는 정말 썰렁하더라고요. 헌혈의 집이.
코로나로 혈액 수급이 힘들다는 소식에 사장님이 발벗고 나서 고기 나눔을 실천하셨던 건데요.
어서 오세요. <laughs> 네, 헌혈증 50장 모여가지고 네, 여기 다 모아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힘들게 모은 헌혈증을 받은 이분은 누구실까요?
여기 사모님은 봉사 활동을 하시는 단체에 계세요. 그래서 저 대신에 이제 기증을 받으셔가지고 어려운 곳에다가 전달해주는 역할을 좀 해주고 계세요.
사장님 같은 경우에 지금 좀 몇 개 정도 지금 헌혈을 기부하셨어요?
한 250장 정도 될 거예요.
먼저 번에는 이제 심장병 어린이, 백혈병 어린이 그 협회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170장을 먼저 기부하고.
지금까지 사장님이 기부한 헌혈증만 해도 총 500여 장. 헌혈증은 봉사단체를 통해 혈액이 필요한 이들에게 기부되는데요. 주민들의 동참으로 헌혈증이 한 장 한 장 쌓이면서 잊지 못할 추억들도 함께 쌓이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헌혈증을 맨 처음에 갖다 주셨던 분은 학생이었어요. 학생이 좋은 일 하시네요 하고서 어른들은 좀 고민을 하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학생이어서 제일 기억에 좀 남고요. 또 한 번은 이제 자제분이 아파서 수술을 받을 때 본인도 이제 도움을 받으셨대요. 헌혈증을 이제 받아서 수혈도 하고 하면서 아이가 어느 정도 완치가 되니까 거기에 남아있는 것도 저희한테 이제 나눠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게 있어서, 근데 그런 분들이 하나하나 다 이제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
학생부터 어르신까지 헌혈증 기부에 동참하는 모습을 보며 사장님은 한 명 한 명의 따뜻한 진심을 느꼈다는데요. 사장님이 모은 건 비단 헌혈증뿐만이 아니었나 봅니다.
제가 한번 모아보자 라고 했는데 오히려 주변 분들이 같이 이제 동참을 해주셔서 제가 더, 아, 이게 더불어 사는 사회구나, 네, 이렇게 나눔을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제가 또 나눔을 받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런 취지에서 요거는 계속 할 수 있으면 계속 하고 싶어요.
실제로 요즘 같은 여름철에는 뭐 방학이랑 휴가 때문에 헌혈하시는 분이 좀 줄었고, 그동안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도 줄었고, 그래서 혈액 수급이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렵죠. 많이 어려워요. 네.
그나마 김태백 씨 같은 분이 있어서 든든합니다.
네.